미세동맥 색전술은 근골격계의 만성 통증의 효과적인 신의료 기술로서 최근 유럽과 미국 그리고 일본에서 많이 시행되고 있으며 만성 통증에 아주 효과적인 비침습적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치료 방법은 기존 약물이나 흔히 이제 관절 아플 때 쓰는 체외 충격파 시술 같은 물리치료로 해결되지 않는 만성 통증에 사용되는 치료 방법입니다. 즉, 원인을 해결하지 못했던 만성 통증에 대해 혈관을 타겟으로 하는 정밀 치료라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미세동맥 색전술에 대해 많이 알려진 바가 없기 때문에 환자 케이스별로 설명드리는 게 환자분들이 더 와닿을 것 같아서 따로 환자 케이스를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 환자분은 65세 여자 환자분으로 오른쪽 무릎에 심한 통증을 주소로 내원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이전에 심장이랑 머리에 스텐트를 넣으셔서 항혈소판제를 복용 중이셨고, 무릎의 안쪽 연골이 파열되면서 무릎 안에 피가 고이고 그 주변으로 염증 반응이 심하면서 걷는 것에 굉장한 부담을 가지셨던 상태였습니다. 단순히 서 있고 일상생활하는 건 문제가 없었지만 계단을 걷거나 슈퍼 가는 정도 걸어가는 거에 통증을 많이 호소하셨고, 환자분은 걷다가 통증 때문에 몇 번씩 의자에 앉아서 쉬어야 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 분이었습니다. 환자분이 시술의 경우에서는 오른쪽 무릎이기 때문에 오른쪽 대퇴동맥을 통해서 미세도관이 들어가서 병변 부위를 확인을 하고 그쪽에 미세도관을 같이 삽입한 이후에 젤라틴으로 된 색전물질을 주입하였습니다. 색전물질을 주입하고 나면 주변의 신생혈관들이 시술 전에 비해서 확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게 되고, 환자분은 시술 후에 통증이 많이 완화돼서 처음에 통증 정도가 8, 9였던 게 3, 4까지 줄어들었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단 걷고 일상생활 하는데 문제가 많이 없어지셨습니다. 물론 일부 진통 효과를 보이는 진통제라든지 무릎 관절 보호제 약은 현재도 복용 중이시지만, 보통의 무릎 안쪽 연골이 다쳤을 때 관절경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수술이 필요하고, 결국 그런 수술을 할 때 항혈소판제를 중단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었지만 이분의 경우 현재까지 수술 없이 잘 지내고 계시는 상태입니다.
미세동맥 색전술을 시행한 이후에는 보통 혈관 동맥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지혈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 대퇴동맥을 통해서 들어간 경우에는 3시간 정도 누워 계셔야 되고, 손목에 있는 동맥을 통해서 들어갔을 때는 하루 정도 압박 밴드를 차고 계셔야 됩니다. 보통 치료 후에 다음 날부터는 목욕이 가능하고 일상생활은 아무런 제약 없이 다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 환자분의 경우에는 50세 여자 환자분으로 동결견으로 진단되신 분입니다. 환자분은 수년 전부터 점점 어깨 쓰는 게 불편하고 찬장에 있는 물건을 내리거나 혹은 이제 옷을 입을 때 뒤로 젖히면은 심한 통증이 발생한다고 이야기를 하셨고, 정형외과에서 어깨 관절의 주사 치료도 받고 그다음에 체외 충격파 시술도 받으신 상태였지만 호전이 거의 없다 하셔서 내원하신 분이고요. 이분의 경우에도 MRI상에서 다른 회전근개 파열이나 연골의 파열은 없었지만 동결견 소견이 보이는 그런 상태여서 미세동맥 색전술을 시행하였습니다. 시술 전과 후를 비교했을 때 어깨 주변의 신생혈관이 많이 감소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이분의 경우에도 시술 후에 어깨를 쉽게 휙휙 돌리면서 통증이 다 없어졌네 이렇게 하면서 좋게 퇴원하셨던 분입니다. 이분의 경우에도 당일 입원해서 그날 오후에 바로 퇴원하셨고, 치료 처음에는 옷 입는 게 불편하고 위에 있는 물건을 내리기가 힘들다 하셨지만 현재로서 한 6개월간 전혀 어깨 통증 없이 잘 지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진통제도 거의 안 드시고 통증이 약간 해방된 느낌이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상태입니다. 모든 관절 통증의 경우에 미세동맥 색전술이 효과가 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절히 진단해서 통증을 특히 3개월 이상 다른 여러 가지 치료를 했음에도 호전이 없는 경우에는 미세동맥 색전술이 좋은 치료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